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어제 저번 주에는 자기소개를 했죠. 요번에는 애인 소개를 하는 거예요. 애인이 어디 있어요? 세영이 선생 애인 어디 있죠? 옆에 있잖아요. <laughs> 아유, 짝이 안 맞네. 그러면 이렇게 두 분이 짝꿍하시고 두 분 짝꿍하시고 우리 정영 선생님하고 저랑 짝꿍해서 둘 중에 다 나와서 발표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둘 중에 한 명만 50%만 나와서 이따가 애인을 소개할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게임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이긴 사람이 애인은요 일단 너무 겸손하셔.
응, 응, 응,
와, 겸손의 왕이야. 대통령이 돼야 돼. 저렇게 겸손하신 분들은 정치를 하셔야 돼.
응,
웃는 거 봐봐요. 막 웃으시고 너무 예쁘셔. 우리 <laughs> 가장동에서 오셨고, 예, 자녀들을 이렇게 다 출가하시고 이제 살림왕이야.
응, 응,
살림왕.
응,
다른 거 하나도 안 하시고 살림만 하셨고 지금도 살림하시고 지금 이제 배우는 이유가 누구를 이렇게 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채우려고, 나 자신을 채우려고 이렇게 배우신대요.
응,
이렇게 같이만 있어도 행복해요. 그냥.
음,
우리 애인 너무 멋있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응,
정영기 선생님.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았죠? 이렇게 애인 소개할 때 어떻게 하면 잘하는 것 같아요?
질문을 좀 더 많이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질문을, 사람을 뭔가를 소개할 때, 사람을 알아갈 때는 질문을 많이 해야 된다. 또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했었잖아요. 이름을 불러줘라. 혹시 하셨어요? 정영기 선생님, 어떻게 자녀는 다 어떻게 출가하셨나요?
음.
정영기 선생님 하시는 일이 뭐죠? 이렇게 이름을 불러줘야지 상대방이 기분이 좋아지고 나의 호감을 높여준다는 거예요. 그 사람도 기분 좋아지고.
이제 못 불렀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이렇게 하잖아요. 또 응? 나올 때 정영기, 정영기, 정영기. 나도 이름 외우고 나오는 사람도. 자, 이번 시간은요, 이제 다이어리, 제 거 다이어리 소개 한번 해드리고, 시간관리 실습 한번 하고, 강의 지식 강좌 하고, 뭐 게임 할 수 있으면 하나 더 한번 해보고 하고 끝내요. 시간관리는 가계부입니다. 가계부. 시간관리 잘하고 싶다 그러면, 돈 관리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계부 쓰라고 하잖아요. 수입은 안 써도 돼요. 일단은 지출만 쭉, 요즘은 앱 좋은 거 많잖아요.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딱 문자 오고 카드 쓰고 하면 자동으로 앱에 깔리면서 지출 내역이 딱 나와요. 그러면서 그걸 정리해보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술 먹는데 얼마 썼는지, 담배 피우는데 얼마 썼는지, 커피값 얼마 썼는지, 주유 얼마 했는지. 그래서 원래 나가는 거는 내비두고 조금 의미 없이 나가는 것들은 이제 정리해가면서 돈 관리가 되는 거예요. 시간도 똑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잘 때까지 내가 뭐 했는지만 그냥 쭉 쓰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아, 요게 부족하구나. 그러면서 자동으로 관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일 써보듯이 어제 이렇게 지냈고 저녁에 오늘 이렇게 시간 뭐 했고 뭐 했고만 이렇게 써보면 돼요. 그러면 뭘 허비했고 뭘 낭비했고 뭘 잘했고가 이제 딱 나오는 거죠. 그러면 시간 관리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계획하는 거예요. 몇 시에 일어날 건지. 저는 6시 20분에 일어나요. 이렇게 쓰니까 위에다가 위에 칸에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 6시에 일어나서 7시 반까지 뭐예요? 제가 밥 차리기. 와이프 자고 밥 차리기. 설거지. 그 다음에 뭐 요거 안 해도 되고 중요한 거 있으면 중요한 것만. 10시부터 내일 이제 어디로 가요? 9시부터구나. 9시부터 1시까지 충청대 강의 가요. 강의. 쭉 쓰는 거예요. 비전. 그 다음에 하루가 저녁 때 어떻게 하냐면 결산을 보는 거예요. 밥 차리기 했나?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계획했는데 계획대로 되나요 그게? 안 되잖아요. 누구 만나면 취소될 수도 있고 책을 읽자. 예전에는 여기다가 다 독서했어요. 근데 저녁에 여기 저녁이죠. 그럼 11시잖아. 여기 11시부터 12시까지 무조건 저는 체크해놔요. 무조건 밥 차리기고 무조건 뭐예요? 독서. 계획해놔요. 독서. 안 지키면 X. 그냥 잤다. 계획하고 결산하고. 결산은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계획을 안 했어. 계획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바쁘면 그냥 결산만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밑에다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여기 8시에 일어났네. 9시부터 밥 먹었네. 이런 기상 밥 먹었네. 밥 먹음. 벌어진 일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벌어진 일. 계획은 이렇게 있어요. 그랬더니 시간은 레드타임 있고 블루타임 있고 골든타임이에요. 골든인데 잘못 썼어요. 골든타임 있어요. 골든타임이 뭐죠? 황금색이에요. 우리 의학용어야. 골든타임. 뭐죠?
환자를 살리기 위해
그렇죠. 몇 분?
기억상
4분, 5분. 제가 여기서 쓰러졌어요. 그러면 4분 안에, 5분 안에 뭘 해야 돼요?
심폐소생술.
그렇죠. 와. 옛날에는 mouth to mouth 했어요. 호흡 보고. 근데 요즘은 호흡 보고 바로 압박이에요. 호흡이 없으면 바로 압박. 몇 회? 30회. 딱 하고도 가슴 둘, 둘, 셋. 그 다음에 두 번. 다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119 불러야지. 빨리 정신호 선생님 119 불러야지. 119. 그럼 살리는 거야. 이게 골든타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간 관리에서 골든타임 언제예요? 나를 살리는 시간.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골든타임. 나를 살리는 시간 뭐예요? 저는 다이어리 쓰는 시간. 쫙 펴놓고 4분, 5분이면 돼요. 독서하는 시간. 여러분들마다 이제 다 있겠지. 가족하고 밥 먹는 시간, 대화하는 시간, 영화 보는 시간 다 있겠죠. 나름대로 나를 살리는 시간이. 어디다 우선